이제 주제가 될 것 같은데,
예.
이제 직원 관리.
음,
이제 저도 지금도 물론 이제 사장님보 저는 사장님보다 어 오래 하진 않았지만은 사장님 비, 비교적으로 보면, 근데 저 또한 지금 역시도 직원 관리가 많이 빡세요.
네.
많이 빡세요, 직원 관리가.
말 안 듣죠?
뭐 말 안 듣는 거는 이제는 양반이고. <laughs> 예, 근데 사장님께서 십이 년 동안 장사를 해 오시면서 진짜 수, 수십, 수백 이렇게 직원들을 거쳐 가셨을 건데, 혹시 이제 직원 관리에서 첫 번째 질문은 이제 많은 한국 분들이 아직까지도 베트남에서 창업을 결심하게 된 주된 이유 중에 하나가 인건비거든요.
음, 예. 수도 없이, 예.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예.
근데 저는 조금 생각이 달라요. 인건비 부분에서 보면은 이제
음,
어, 솔직히 사장님 매장 크기에서 이 홀 담당이 홀이랑 이렇게 카운터 담당하면은 한국 사람 한 명만 써도 돼요.
예.
한국에서는.
음.
네, 한국 사, 한국 사람 혼자서 이게 다 가능하다고 봐요, 저는. 근데 저도 <laughs> 여기서 장사를 하고 있고 이제 짜오사님도 여기서 장사를 하시겠지만은 한국 사람 한 명이 할 일을 여기는 좀 많이 하잖아요.
한 두세 배 써야 돼요.
네.
무조건. 예.
근데 두세 배 쓰더라도 금액적으로 보면은 베트남이 더 싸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한국은 좀 한 명을 쓰더라도 인건비가 비싸지만 그 한 명에 대한 직원 관리만 하면 돼- 된단 말이에요.
음. 예, 그렇죠. 예.
근데 여기는 두 명, 그러니까 하- 한국 사람 한 명이 일할 그 분을 두 명, 세 명, 네 명 해도 한국보다 싸지만 그만큼 세 명, 세 명에 대한 직원 관리를 해야 되고 네 명에 대한 직원 관리를 해야 되고 이거에 대해서 혹시 말씀해 주시면은.
예. 음. 효율성이 떨어지니까. 그렇죠. 맞죠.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뭐, 어떻게 보면 일당백이라 그러죠? 어, 뭐 한국에 만약에 한 달에 삼백만 원이라는 건 인건비로 삼백만 원, 사백만 원 준다. 그렇게 되면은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포미영 안에서 이제 하루에 열 시간, 아니, 한 열 시간에서 열두 시간 근무를 시키고, 이제 기본적으로 팔백만 동이라고 해서 한 사십만 원을 줘요. 한 달에. 음. 그러니까 이렇게, 되- 이렇게 인건비만 따지게 되면은 베트남이 훨씬 싼 거예요. 음.
엄청 싸죠.
엄청 싸죠. 그러다 보니까 싼 맛에 직원들을 더 고용을 하느냐, 그런 건 아니에요. 절대적으로. 싸다고 무조건 고용하는 건 아니고, 그렇다고 뭐, 이 직원들의 어떻게 보면 그, 뭐, 뭐, 여기서 이제 홀 직원이 있다 보면 홀 보조, 주방이 있다 보면 주방장 있고, 그다음에 주방 보조가 있듯이, 이렇게 고용을 해서 사용을 하는데, 한 명이 하든 두 명이 하든 세 명이 하든 네 명이 하든 거의 비슷해요.
네.
예, 굉장히 느려요, 일단은. 느리고, 그러니까 똘똘한 사람 한 명이 들어와서 일을 하게 되면은 되게 좋은데 지쳐요. 어, 이게 여기 날씨가 이제 호치민, 어, 이게 베트남의 남쪽 호치민 같은 경우는 일 년 내내 이게 여름이다 보니까
오늘도 날씨를 보니까 사십 도라고 하더라고요.
엄청 더워요. 어, 뒤어 죽습니다.
낮 기온이 사십 도.
뒤어 죽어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 이 남쪽에서 생활했던 베트남 사람들이 일단 느려요. 느리고 생각이 되게 짧아요. 그리고 여러 일을 하지, 여러 일을 해야 되는데 이게 뭐랄까, 이게 바로바로 하는 게 아니에요. 음, 굉장히 이게 행동 자체가 느리기 때문에 생각도 느리고, 그러다 보니까는 사람 응- 손님이 와서 이제 메뉴를 받고 응대를 해야 되는데 빨리빨리가 안 되다 보니까 또 한 명을 더 고용해야 되는 거고, 고용하면서 또 교육을 시키고 또 관리를 해야 되고 이러면서 이제 지금까지 저도 생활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직원 채용을 할 때 이제 눈동자를 봐요.
음,
눈동자하고 팔을 유심히 봐요. 왜냐하면 이제 마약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또 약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그리고 이제 뭐 그냥 눈동자가 선명하지 않다.
맞아요.
음, 그리고 이제 팔에, 어, 팔을 계속 뭐 이렇게 감추고 있다. 이런 거를 일단은 의심을 해볼 만해요.
팔에 문신이 있다든지
예, 그런 사람들을 고용했을 때는 득보다는 실이 더 커지기 때문에 귀찮아지고, 그래서 이제 일반적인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직원들을 저희 같은 경우 지금도 이제 채용을 해서 사용을 하다 보니까 지금은 인건비가 아무리 싸도 그러니까 매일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것 때문에. 어, 모르니까 계속 가르쳐야 되고, 한 사, 오 개월 정도 하다 보면 좀 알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좀 알고 있다고 해서 나가버려. 딴 데로 가. 더 인건비 더 센 데로. 그러면 거기 가서 일을 또 잘하느냐? 그러지도 않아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이런 생활이 쳇바퀴 돌듯이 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인건비가 싸다고 해서 좋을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인건비를 조금 어느 정도 주면서, 주면서 기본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 경력을 갖고 있는 사람을 지금 저는 이제 쓰려고 해요. 음. 그래야지 이제 스트레스 받는 것도 줄어들고 내가 기본 교육을 안 해도 되는 거고.
경력자를 쓰신단 말씀.
예. 근데 이제 이게 사람 채용하는 게 베트남의 인구수는 많은데 면접 보러 온 사람들이 되게 적어요.
일단은 저는 여기서 저도 이제 직원구인을 저도 많이 했으니까 드리는 건데 예전이랑 많이 다르다고 봐요.
엄청 적어. <laughs> 음,
예전에는 이런 서비스직도 지원하는 애, 이제 베트남 사람들이 많다고 생각했었는데 요즘에는 여기 이제 모르게 베트남 시골 쪽에 있는 베트남 사람들을 잘 모르겠지만 그냥 도시 하노이나 호치민 같은 이런 대도시에 사는 베트남인들 생각이 점점 한국 사람들이랑 똑같이 생각을 한다.
음, 예, 음,
그러니까 힘든 일을 안 하려고 그래요.
음, 아, 음, 예, 예.
이런 서비스, 그러니까 힘들고 더럽고 그리고 단순 반복이라고 하죠.
장시간 일하는 거. 예, 그렇죠. 예.
이런 일을 안 하려고 좀 기피하는 경향이 좀 크더라고요.
음, 어,
네, 요즘 여기 대도시에 사는 베트남 사람들은.
그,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점점 이 자영업도 인력 채용하는 게 쉬운 게 아니죠, 진짜. 음,
그래서 이건 약간 번외인데 저는 이제 한국이 이제 인건비도 비싸지고 그리고 구인도 잘 안 되다 보니까 한국이 이제 뭐 이제 로봇으로 대체한다거나 이게 늘어나잖아요.
음, 예, 맞아요.
근데 이제 베트남은 사실상 그게 안 되잖아요.
어, 어,
왜냐면은 로봇으로 하는 비용보다 그냥 인건비 사람 아직까지는 베트남이 인건비 워낙 싸다 보니까 로봇을 하는 게 더 비싸요.
어, 어. 아직까지는, 음, 그렇죠. 예, 예.
솔직히.
어, 어, 더 비싸요. 어, 그건 맞아요.
태블릿을 뭐 테이블만 놓는 게, 놓, 그냥 테이블 한 대 놓는 것보다 직원 두 명 더 쓰는 게 더 싸요.
예, 예. 아, 그 현실적으로 그건 맞죠.
네.
어, 어.
네. 이러다 보니까 한국처럼 갈 수는 없단 말이에요.
음, 아직까지는. 음,
그리고 또 드리고 싶은 게, 드리고 싶은 말씀이, 사장님도 아까랑 약간 연관돼 있는 질문인데, 저희 매장도 마찬가지고 사장님 매장도 마찬가지고 아마 이건 베트남 어디에서 이제 자영업을 하신 사장님도 다 똑같을 건데, 여기 베트남은 소위 말해 분업이라고 하죠.
예, 음, 예.
분업.
어, 그렇죠. 나눠져 있죠.
네, 분업을 하면은 저는 그만큼의 전문성이 뒤따라온다라고 배웠어요. 학교에서. <laughs> 저는 학교에서 공부를 했을 때 분업을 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전문성이라고 저는 배웠거든요.
음, 어, 그렇죠. 예.
근데 제가 여기서 물론 이제 이제 칠 년이라는 기간이 햇수로 칠 년이 그렇게 오래 한 기간 아니지만은 칠 년 동안 여기 <laughs> 제 매장에서 일하는 직원들을 보고 있으면은 분명히 분업은 해요.
음, 어.
근데 전문성이 아예 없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딱 정지가 된 거죠.
네, 그러니까 더 솔직하게 말씀해 드리면은 그거마저도 못해요.
어, 전문성이. 어,
그 <laughs> 나눠서 일을 하는데 전문성은 바라지도 않아요. 근데 그거마저도 못한 애들이 많아요, 솔직히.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거의 마지막이 될 질문인데, 사장님께서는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한국 분들이 이제 베트남에서 창업을 하시려고 오시는 분들이 많으시란 말이에요.
예, 예, 예. 음. 어, 그렇죠. 많죠. 어, 어, 올라가요. 어,
근데 어, 사장님이 생각하시기에는 정말 솔직하게, 그러니까 이제는 사장님도 이제 진짜 십이 년이면은 한국에서도 그렇게 못해요, 장사를.
응, 응, 어,
물론 이제 더 오랫동안 하신 분들도 계시긴 하지만은 요즘 시대에 십이 년을 한다라는 건 정말 어려운 거거든요.
응,
그러니까 정말 사장님이 생각하실 때 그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씀이,
음. 그러니까 만약에 어, 한국을 떠나서 베트남 뭐 하노이든 호치민이든 뭐 중부지방의 다낭이든 냐짱이든 거기서 식당 창업을 하실 분이 계신다고 하게 되면은, 그러니까 베트남이라고 해서 얕잡아 보시면 안 돼요. 네, 당연히 나라로 따지게 되면 한국이 잘 살아요. 하지만은 베트남 그 베트남 나라 안에서도 돈 쓰는 사람들은 돈 많은 사람들이에요.
여기가 빈부격차가 좀 심해요.
굉장히 심한 거죠. 근로자들도 한 달 벌어 돈을 쓰지만은 하루 벌어 돈을 사용하지만은 일단 그 인구수, 인구수가 한국의 한 두 배 넘다 보니까 제대로 하셔야 돼요. 제대로. 그러니까 이게 대충 어느 정도에서 이제 자본금을 이게 갖고 계신다. 자본금을 갖고 들고 오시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제 투자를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남들하고 비교를 하잖아요. 비교되는데 조금 제대로 하셔야 되지 않을까.
음, 그냥 단순하게 인건비 보고 왔다 이렇게는 안 된다는 말씀이시죠.
그런 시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안 되는 거죠. 예.
음,
그러니까 뭐 인테리어, 직원 관리, 직원 교육, 음식의 맛, 이건 당연한 거고요. 어, 그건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지금은. 그러니까 아무, 완전히 베트남 뭐 농촌, 뭐, 뭐 이렇게 이런 대도심지를 벗어나서 작은 도시에서 한다.
거의 암,
그러면은 흐름 상관없어요.
인프라가 거의 없는 곳.
예, 상권이 아니, 아닌 곳, 사람들이 돈을 쓰지 않는 곳에서 장사한다. 그 현지 사람들이 맞춰서 장사하면 돼요. 하지만은 대도심지, 인프라가 형성되고 상권이 형성된 곳에서 장사를 하시려고 하신 분들은 이제는 완전히 경쟁이에요. 경쟁이 한국 사람하고 경쟁이 아니라 베트남 사람하고 경쟁이에요. 그러니까 베트남 사람을 이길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맞춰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젊은이들이 아직까지도 여기는 뭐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틱톡, 유튜브 다 하잖아요. 근데 한국에서는 페이스북 거의 안 해요. 음, 인스타그램 하- 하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이제 이런 매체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이런 데로 통해서 젊은이들이 많이 자기가 좋으면은 광고도 때려주고 자기 친구들한테 알려주기도 하고 그런 효과가 크다 보니까 그러니까 어느 하나 소홀하지 않고 제대로 갖추고 제대로 하셔야 돼요. 그래서 뭐 한국보다 투자, 투자 금액은 한국을 능가하지는 않겠지만은 그래도 여기서는 제대로 갖춰놓고 제대로 베트남 사람한테 뭔가 보여줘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갖고 시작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이제는 더 이상 예전처럼 하면 안 된다는 말씀이시죠?
그러면은 힘들죠. 예.
예전에는 솔직히 먹혔어요. <laughs> 솔직히 말하면.
엄청 먹혔죠. 예.
예전에는 허술하게 해도 먹혔었어요.
그렇, 예, 맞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베트남 사람들도 다 알거든요.
어, 점점 고급화가 돼요.
그러니까 생활 수준도 올라갔기도 올라갔지만 여기 사람들이 이제 여기 사람들도 페이스북 비디오라든지 유튜브라든지 틱톡에서 정말 많이 보면서 알기 때문에 이제 허접하게 준비해버리면은 좀 힘들지 않을까.
고급화. 예. 그렇죠. 예. 음. 예. 어, 많이 힘들 거예요. 그러니까 현지인들 자체적으로도 그 외곽에 있는 뭐 커피숍, 식당 이런 거는 허접해요. 근데 그 중에서도 허접하지 않은 곳이 계속 마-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당연히 상권이라든가 대도심지에서 장사를 하시려고 하신 분들은 그 정도, 그러니까 진짜 거기 안에서의 어, 좀 제대로 하는 식당이라든가 이런 데를 가서 보고 똑같이는 못하지만은 어느 정도 그런 쪽에 투자를 해서 사람들한테 좀 이목을 좀 끌리는 뭔가 하나 이제 제대로 어, 잘해서 올 수 있는 그런 거를 만들어 놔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음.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합니다.
어.
수고하셨습니다.
<laughs>